논어집주 이인편 십사 장. 자왈 불환무위 환소이립 불환막기지 구위가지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지위가 없는 것을 걱정하지 않아야 하고 설 수 있는 바를 걱정해야 하며 아무도 자기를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하지 않아야 하고 알만한 사람이 되기를 추구해야 한다. 자왈 불환무위, 그쵸? 환이라는 게 걱정하다, 근심하다 그런 뜻이니까 무엇을 근심 걱정하지 말아야 하죠? 무위를 근심 걱정하지 어, 않는다 그런 뜻이죠. 무위라는 거는 자리 위자니까 자리가 없다는 거, 지위가 없다는 것을 어, 걱정하지 않아야 되고, 그럼 환 대신에 뭘 걱정해야 되는가? 소이립이라는 걸 걱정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음, 이제 현대 중국어, 흔히 말하는 중국어를 좀 배우신 분들은 그래서란 단어가 이제 중국어로 어, 소이라는 단어가 있어서 아마 이거를 그런 뜻으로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현대 중국어의 소이는 한 단어입니다. 소이 이건 한 단어인데 한문, 그러니까 고대 중국어에서는 각각을 하나하나 이렇게 떼서 봐야 되거든요. 써 있잖아요. 이제 우리 많이 아시죠? 음. 뭐뭐를 에, 가지고서 혹은 뭐뭐로서 음, 그런 뜻의 써 이자이고, 소자는 우리가 뭐 옛날에 바소, 뭐뭐 하는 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뭐뭐 하는 것, 음, 것으로 많이 풀기도 하죠. 음. 그러면은 소이가 어떤 뜻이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겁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소자가 무슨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것으로 해석되는 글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옛날에 놈자라고 하기도 했는데 사람자, 물건자 그런 뜻이 있죠. 음. 자라는 글자도 똑같이 뭐뭐 것으로 해석되는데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음, 일단 뭐 명사와 결합할 수도 있지만 동사와 결합한다고 쳤을 때 에, 동사 플러스 자자의 어순이 자에 있다면은 소자는 소자 플러스 동사의 어순으로 결합을 하게 되고요. 예를 들어서 지을 작자, 만들 작자가 있다고 쳤을 때 소작이라고 하는 것과 어, 밑에 똑같이 작자가 있고 작, 자라고 해서 단어를 만드는 것과 이거 두 개는 차이가 큽니다. 물론 어순의 차이도 있죠. 소브이 혹은 브이자 어순의 차이도 있지만 의미가 다릅니다. 작자라고 하는 거는 작가, 그러니까 글쓴이, 지은이, 이런 뜻이 있다면은 소작이라고 하는 것은 지어진 것 이런 뜻이거든요. 지어진 하는 약간 수동이나 피동의 느낌이 나죠. 그래서 소작은 작품이라는 뜻이 됩니다. 작자는 짓는 사람, 어, 지은 사람, 지은이 그런 뜻이 되고 소작은 지어진 것 해서 작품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자, 그럼 이게 이 이야기를 왜 들었냐? 지어진 하는 뭔가 수동이나 피동의 의미가 소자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써이자가 뭐뭐를 가지고서 하다, 뭐뭐로 어, 뭐뭐를 쓰다 그런 뜻이 있다면은 소이라는 것은 뭐뭐를 가지고서 되다, 어, 뭐뭐를 써진다, 뭐뭐로서 써진다 그런 뜻이 있단 말이죠. 내가 쓰는 거면 나는 쓰는 사람인데 반대로 도구 입장에선 자기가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소이라는 거는 어, 사용되는 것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수단이라든가 방법을 의미할 때 보통 한문에서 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번역을 뭐라고 했냐면은 설 수 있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어, 수단을 구해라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불환 막기지. 막기지는 도치죠. 원래 지기, 우리가 뭐 십 년 지기 친구할 때 그 지기죠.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건데 막 하면은 아무도 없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근데 막이 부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대명사 목적어인 기자가 앞으로 이렇게 도치가 되는 겁니다. 이건 규칙적인 형상이에요. 부정어가 들어갔을 때 대명사 목적어는 동사 앞으로 도치된다 하는 거고, 그래서 아무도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불환, 구위 가지야. 에, 알만하다. 가지라는 게 알 수 있다 그런 뜻이거든요. 알만하다. 알만한 사람이 되기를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거죠. 에, 지위가 없는 것을 걱정하지 않아야 하고 그 지위에 설 수 있는 바, 할 수 있는 바라는 건 결국 수단, 할 수 있는 바를 걱정해야 하며 아무도 자기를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하지 않아야 하고 알만한 사람이 되기를 추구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는 논어 전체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어떤 패턴인데요. 어, 나의 문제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주변 환경을 탓하는 게 아니고 어, 나는 뭘 하고 있는가, 그 지위에 서기 위해서 나는 남들에게 알려질 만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왼쪽에 있는 문제는 다른 사람에 대한 문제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자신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문제에 집중하라는 것이 공자의 말이거든요. 이게 여러 번 나옵니다. 꽤 여러 번 반복이 되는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했다. 중요성이 있고, 두 번째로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었다는 거예요. 음, 머리로 알고 있지만 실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말을 스스로도, 공자 스스로도 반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자왈, 불환무위, 환소이립, 불환막기지, 구위가지야. 중국어 子曰：不患无位，患所以立；不患莫己知，其为可知也。 네, 오늘도 어, 뭐 짧지만 중요한 글귀 보시느라고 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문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